안녕하세요. 헌트 피트니스 트레이너 박여진입니다. 오늘은 골반 스트레칭, 가동성, 안정한 운동을 해볼 건데요. 고관절은 6가지 방향으로 움직이는 관절이에요. 어느 하나라도 막혀버리면 하체 운동이 답답해져요. 스쿼트의 깊이, dead hip hinge, 런지의 안정성, 전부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결정합니다. 가동 범위가 좋아지면 통증은 줄고 운동은 훨씬 자연스러워져요. 먼저 골반 안정성에 필요한 고관절 스트레칭 3가지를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앉은 자리에서 한쪽 다리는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고 반대편 다리는 90도로 접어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이때 골반뼈랑 무릎은 일직선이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척추를 세워내시고요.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자, 우리 왼쪽 골반이 떠 있으면 그대로 꾹 한번 눌러내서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만들어 볼게요. 다시 마시면서 올려냈다가 자, 눌러내서 5초간 유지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대편 다리도 진행을 해 주실 건데요. 자, 반대편 다리도 동일하게 자, 우리 오른쪽 다리를 90도로 만들어서 자, 골반뼈랑 무릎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그러면 오른쪽 골반을 올려냈다가 자, 호흡 내쉬면서 깊숙하게 자, 유지 5초, 둘, 셋, 넷, 다섯. 다시 마시며 오른 골반 살짝 드러냈다가 더 깊숙하게 눌러냅니다. 자, 유지 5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장요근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건데요. 장요근은 우리 허리, 골반, 고관절, 허벅지를 하나로 이어주는 핵심 근육입니다. 자, 먼저 무릎을 90도로 접어서 엉덩이를 세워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한쪽 다리는 90도로 만들어서 자, 척추를 세워내시고 자, 복압을 먼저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 접혀있는 고관절을 펼쳐낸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살짝 앞쪽으로 말아서 자, 그대로 앞쪽으로 쭉 밀어냅니다. 자, 유지 5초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살짝 돌아왔다가 다시 골반을 살짝 말아서 자, 엉덩이를 앞쪽으로 밀어내 볼 거예요. 그러면은 접혀져 있는 장요근이 길어지는 느낌을 느껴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조금 더 심화 과정을 만들어 보면요. 자, 앞쪽으로 우리 왼쪽 다리를 더 앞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앞쪽으로 쭉 내밀어내는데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갈비뼈를 조금 더 닫아주세요. 자, 우리 오른손을 쭉 엄지손을 세워서 들어주시고요. 자, 몸통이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자, 살짝 사선 위쪽으로 뽑아냅니다. 유지 5초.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렇게 반대편도 동일하게 5번 정도 반복해 주실 거예요.
다음 세 번째는 피죤 스트레칭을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일단 우리 왼쪽 다리를 90도로 만들어서 앞쪽으로 보내주셨으면, 자, 오른쪽 다리는 뒤로 길게 쭉 뻗어냅니다. 자, 이때 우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접으면서 내려갈 건데요. 자, 길게 쭉 늘리면서 내려가. 자, 우리 떠 있는 엉덩이의 골반을 조금 더 깊숙하게 눌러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자, 최대한 더 상체를 더 깊숙하게 내려가고요. 자, 떠 있는 골반을 깊숙하게 눌러 유지 5초. 자, 반대편 다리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반대편 다리는 우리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무릎을 접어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길게 쭉 뻗어냅니다. 자, 여기서 우리 팔을 길게 쭉 뻗어 상체를 깊숙하게 내려가셨으면, 자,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자, 우리 떠 있는 엉덩이의 골반을 깊숙하게 눌러 유지 5초. 다시 마시고, 자, 내쉬면서 깊숙하게 눌러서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올라와서 자, 우리 5번 정도 반복해 주십니다. 여기까지 고관절 스트레칭 3가지를 진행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골반 가동성, 힙 힌지 드릴, frog, 내외전 드릴 3가지 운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